안녕하세요. 사실대로 김익호입니다. 오늘은 물가에 대한 잘못된 정보를 샅샅이 그리고 낱낱이 밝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물가가 높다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 실제로 보면은 물가와 물가 상승률을 혼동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가는 일정 시점의 가격이고 물가 상승률은 일정 시점 간의 가격 변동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보죠. 만약에 서울에서 점심 식사 가격이 1만 원이고 작년에 비해서 1% 정도 올랐다고 그러면은 우리가 느끼는 실제 물가는 상당히 높은 편이죠. 하지만 물가 상승률은 낮은 것입니다. 한국은행의 목표 물가 상승률이 2%이니까 1%면 상당히 낮은 거죠. 우리가 경제 안정성을 따질 때는 단순히 현재의 물가를 따지는 게 아니라 가격 변동인 물가 상승률을 보는 것입니다. 물가가 낮은데도 계속 체감 물가는 높다는 말을 많이 합니다. 이는 사실과 인식의 괴리로 발생하는 건데요. 한마디로 체감 물가를 실제 물가로 오인하는 데서 발생합니다. 소비자 물가 상승률은 일상생활에 필요한 서비스와 상품의 460가지를 가격을 조사합니다. 평균 소비 지출 비중을 기준으로 가중치를 부여해서 평균을 구하는데요. 이 가중치 합계는 1,000입니다. 반면에 체감 물가는 커피값, 또 음식값 같이 우리가 일상생활에 흔히 접하는 제품, 이런 것들을 보통 의미하는 경우가 많고요. 가격이 떨어져도 과거에 가장 쌌던 때랑 비교해 보면은 물가가 높다고 느낍니다. 또 하나는 물가는 비슷한데 구매력이 늘어나면은 지출이 증가한 것을 물가가 상승했다고 여기기도 합니다. 이런 이유로 대부분 체감 물가가 일반 물가에 대해서 높다고 느끼는 게 사실입니다. 그럼 체감 물가를 측정하는 지수가 있을까요? 체감 물가는 개인의 주관적인 판단이지만 물가 지수 중에도 이런 체감 물가를 엿볼 수 있는 지수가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소비자들의 체감 물가를 알아볼 수 있는 지수가 있는데요. 한국은행의 소비자 동향에 나오는 물가 인식이라는 지수가 있습니다. 전국 2,500 가구를 대상으로 해가지고 지난 1년간 물가 상승률이 얼마나 올랐는지에 대한 인식을 조사하는 것인데, 그래서 2013년부터 2018년도까지 물가 인식을 보면은 2.6% 정도 나옵니다. 같은 기간 실제 물가는 1.3%입니다. 딱 두 배만큼 우리가 체감 물가를 더 느낀다고 볼 수 있는 거고요. 소비자 물가 지수 중에서도 이 체감 물가랑 유사한 지수가 있습니다. 소비자 물가 지수를 발표할 때 생활물가 지수하고 신선식품 지수를 같이 발표하는데, 생활물가 지수는 돼지고기, 사과, 배추, 전기료, 휘발유 같이 우리가 일상생활할 때 필요한 141개 품목을 대상으로 하고요. 그다음 신선식품 지수는 소고기, 돼지고기 같은 축산물을 뺍니다. 빼고 생선, 채소, 과실의 50가지 항목으로 조사를 합니다. 흔히 장바구니 물가라고 하는데요. 신선식품 지수를 보시면은 장바구니 물가의 변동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물가조사를 어떻게 하는지 좀 궁금하시죠? 소비자 물가는 전국 38개 도시에 2만 5천 개 소매업과 서비스업, 1만 800개의 전월세 가구를 대상으로 조사합니다. 백화점, 대형마트, 슈퍼마켓, 편의점, 전통시장들이 다 포함되고요. 조사 품목은 총 460개인데 이 중에서 상품은 308개고요. 서비스는 152개를 조사합니다. 그럼 전세나 월세, 집값은 어떻게 될까요? 전세나 월세는 포함이 됩니다. 하지만 주택이나 아파트 가격 지수는 포함되지 않습니다. 이것은 따로 한국감정원에 조사를 하고요. 세금이나 사회보장비 같은 비소비 지출도 제외됩니다. 커피와 소주 등은 어떻게 할까요? 커피나 소주 등은 마트에서도 팔고 음식점 가격으로 파는데 어떤 가격을 조사할까요? 두 개 다 조사합니다. 조사는 하는 대신에 각각의 가중치가 틀립니다. 조사 가격은 소비자들이 실제로 낸 금액을 대상으로 하는 거고요. 세금을 포함한 금액입니다. 정기 할인이나 깜짝 세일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물가가 과연 떨어질까요? 경우에 따라 틀립니다. 정기 할인 행사라 그러면은 할인된 가격을 조사합니다. 그만큼 물가가 떨어지겠죠? 그런데 하루 미만의 깜짝 세일이나 폐업 처분, 이월 상품 특별 할인 같이 일시적이거나 특수한 경우는 조사에서 제외됩니다. 이 경우에는 물가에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1+1 행사나 덤으로 상품을 끼워주는 경우도 많이 있죠. 예를 들어서 우유에 요구르트를 덤으로 주거나 가루세제 3kg에다가 3kg를 더 줘서 1+1 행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우유 가격만으로 계산을 하고 가루세제가 3kg 플러스 3kg를 주더라도 3kg 가격 한 개로 조사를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대형마트 같은 데 가면은 가격 할인 쿠폰이 있죠. 비치된 쿠폰은 소비자가 반드시 그걸 사용한다는 그런 보장이 없고 부수적인 거기 때문에 이것은 고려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또한 TV를 신제품을 구매할 때 보상 판매를 한 경우가 있습니다. 보상 판매는 부수되는 거래로 보기 때문에 실제 가격 조사할 때는 구형 TV 보상 가격을 제하지 않고 TV 신제품 가격으로만 물가 조사를 하게 됩니다. 지난해부터 물가 상승률이 조금만 오르거나 내려도 인플레이션, 디플레이션의 말이 많은데요. 심지어 최근에는 물가가 높다고 하면서 디플레이션이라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완전 모순된 얘기죠. 우리나라는 2013년부터 물가 상승률이 1%대입니다. 물가 상승이 높지 않고요. 오히려 낮은 상태이고요. 낮다고 그렇다고 해서 디플레이션은 아닙니다. 디플레이션은 물가 상승률만 판단할 수는 없고요. 생산, 고용 등이 전반적으로 감소해야 하는데요. 현재 전 세계적인 경기 침체 영향도 있고 교역량 증가율도 계속 감소하고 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전반적인 물가 상승률이 상승할 유인이 적은 거고요. 그렇지만 국내 생산도 최근에 와서 증가하고 있고 고용률은 작년부터 역대 최고 수준을 경신하고 있습니다. 디플레이션은 그렇게 쉽게 발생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동안 잘못 알았던 정보를 이 시간을 통해 바로잡고 제대로 이해했다면 물가에 대한 오해를 최소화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상 사실대로 지미코였습니다.